대한항공과 우리카드 경기 살펴볼 텐데요. 대한항공이야 전력이 워낙 좋고 사실 분석할 만한 요소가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카드 쪽으로 살펴볼 텐데요. 우리카드는 이제 아가메즈가 중간에 합류해서 첫 경기를 치렀어요. 현대캐피탈과 치렀는데 아가메즈의 공격 성공률이 35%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물론 손발을 맞출 시간이 한 2, 3일밖에 없었고 시즌 중간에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리그에서 뛰다가 아직까지는 기대해보기가 좀 힘든 시점인 건 맞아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좀 낮았고 지금 우리카드 선수들의 국내 선수들의 성공률이 괜찮아요. 지금 나경복하고 송희채, 김지한 이런 선수들이 괜찮았었는데 어쨌거나 그 점유율이 이렇게 아가메즈한테 갈 수밖에 없습니다. 41%나 점유율을 가져왔고 용병을 데려왔기 때문에 용병을 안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가장 점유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데 이 선수가 이제 공격 성공률이 터져주지 않으면은 우리 카드는 굉장히 힘든 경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몇 경기 더 지켜보는 게 맞긴 하지만 아가메즈에게 큰 기대를 하기는 좀 힘든 것 같고요. 아가메즈가 이제 13년도부터 우리나라에서 뛰었는데 이때 정규 시즌 기록을 살펴보면은 공격 성공률은 괜찮았지만 블로킹이나 서브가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었어요. 지금 13년도 성적인데 좋지 않았고 14년도 성적 역시 블로킹이랑 서브는 그닥 특징이 없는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가 이제 무려 10년이 지난 후에 거의 10년이 지난 후에 뛰고 있기 때문에 나이도 이제 많고요. 오레올과 약간 비슷한 느낌이 드는데 오레올은 그래도 블로킹에서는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주거든요. 그 경험을 살릴 수 있는 측면이 블로킹인데 그게 없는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이 터지지 않으면 이 선수는 팀에 큰 보탬이 되기 어렵습니다. 당장은 좀 보탬이 되기 힘들 것 같아서 몇 경기 더 보는 게 맞겠지만 오늘 경기로만 보면은 심플하게 그냥 대한항공 마인 찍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